안녕하세요, 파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 기기 업계를 제압한 후 현재 헬스케어 건강관리 시장으로 기업 포지셔닝하고 있는 애플 기업 소식입니다. 애플워치로 헬스케어 섹터 성장 엔진을 장착한 애플. 단순한 스마트 기기 패션 아이템으로 시작된 애플워치는 오늘날 피트니스 관리, 심장 박동수 체크, 수면 상태 체크 등 다양한 건강관리 데이터를 제공하는 헬스 기기로 거듭 성장 중입니다. 다음 차트는 미국 스마트워치 시장 점유율로서 현재 미국 내 스마트워치 시장 점유율 오십구 퍼센트를 장악하는 애플워치 브랜드 파워가 관찰됩니다. 그리고 여기 애플워치의 바통을 이어받은 신제품 에어팟. 아니, 애플 아이팟은 이미 오래전 출시된 올드 제품이잖아 하고 의아해하실 텐데요. 최근 에어팟을 업그레이드해준 신기능, 바로 보청기 서비스 추가입니다. 애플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이미 출시된 애플 에어팟 프로 투를 단순한 이어폰에서 의료형 보청기로 변신시킬 계획입니다. 이러한 애플의 신사업 전략은 오늘날 헬스케어 섹터로의 기업 포지셔닝을 추진하는 애플 기업에게는 게임 체인저 역할을 수행할 것이라는 시장의 해석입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는 경미한 청력 문제로 또는 사람들에게 올드해 보이기 싫다는 이유로 보청기 착용을 꺼려해온 일부 중년, 노년층 소비자들에게 애플 에어팟과 같은 힙하고 쿨한 보청기형 이어폰의 대체는 이들의 지갑을 열기 충분할 것이라는 시장의 예측이 확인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청력 문제를 느끼면서도 높은 가격 부담 또는 불편함을 호소하는 기존 보청기 착용자들에게도 에어팟은 아주 완벽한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해줄 것이라는 일부 의료 전문가들의 긍정적인 해석도 관찰됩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구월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는 애플의 에어팟형 보청기 소프트웨어를 최초의 일반 보청기 소프트웨어로 공식 승인했으며, 이를 통해 미국 내 보청기 착용에 대한 접근성과 수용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발표했습니다. 사실 이번 에어팟형 보청기 기술력 개발의 후면에는 지난 수년간 애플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팀에서부터 디자이너 팀, 음향 엔지니어 팀, 임상의 및 청력 과학자들이 모두 혼신의 힘을 기울여서 탄생시켜낸 야심작으로 전해집니다.
물론 아직 초반 단계이기에 에어팟 보청 기능은 현재 시장에서 비싸게 판매되는 처방형 보청기들과 어깨를 견줄 만큼 높은 기능성을 갖추기에는 여전히 역부족입니다. 그러나 경미한 청력 손실이 있는 소비자들, 그리고 굳이 비싼 처방형 보청기를 구입하기에는 부담스럽기에 그냥 불편해도 조금 참고 지내려는 일반 소비자들에게는 적당한 가격대, 스타일리시한 제품, 그리고 애플이라는 글로벌 테크 업계 내 브랜드 파워 일 위 기업에 대한 신뢰감에 서슴지 않고 에어팟 프로를 구입하기 충분할 것입니다. 미국 정부의 최근 통계 자료에 따르면 현재 보청기를 착용할 미국인은 대략 삼천만 명 수준이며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전 세계적으로 약 십오억 명의 사람들이 청력 불편함을 경험 중이라는 점에서 이번 에어팟 보청기 시장 전략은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다음 그래프는 미국 내 연령별 청력 손실 밀도를 나타낸 차트입니다. 이십 대 전체 중 사 점 일 퍼센트만이 청력 손실을 경험한 가운데 차트에서 관찰되듯이 연령이 늘어날수록 그 수치 또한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한편 특히 육십 대의 오십 점 삼 퍼센트에서 칠십, 팔십 대의 평균 팔십 퍼센트 이상 미국 시니어들은 어느 정도의 청력 손실을 경험합니다. 미국 미시건 대학과 애플 시장 조사팀이 공동 추진한 시장조사 결과 현재 미국 내 청력 장애를 경험하는 국민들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은 청력 손실에 대한 적절한 치료 없이 그대로 방치 중이라는 팩트에서 왜 이번 애플 에어팟 보청기 사업 전략이 또 다른 애플의 게임 체인저 전략으로 손꼽히는지 그 이유를 쉽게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보청기 시장 업계가 경험하는 성장 장애 요소는 다음과 같겠습니다. 삼천만 명 이상의 청력 장애 소비자들 중 대부분은 보청기 구입을 꺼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청기 구입을 위해서 진료소를 방문해서 의사 처방전을 받고 높은 가격을 지불해서 못생기고 불편한 보청기 기계를 귀에 쓰고 다녀야 하기 때문이죠. 보청기 구입에 대한 옵션도 다양하지 않았으니 일부 의료기기 회사들이 출시하는 몇 안 되는 보청기들 중 하나만 선택이 가능한 시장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이천이십이 년 미국 에프디에이는 처방전 보청기만이 아닌 여느 grocery 쇼핑과 같이 일반 보청기 판매 허가를 결정했으며 이는 이 년이 지난 현 시점 이러한 결정에 응답한 사업 전략이 바로 애플 에어팟 보청기 신제품 전략입니다.
현재 의료기기 회사들이 판매하는 처방전 보청기 평균 가격은 약 백에서 이백만 원 이상입니다. 반면에 보청기 기술력이 탑재된 애플 에어팟 프로 투의 소비자 가격은 단돈 이십오만 원. 물론 가격이 비싼 만큼 배터리 수명이나 청력 기술력 측면에서 여전히 애플 에어팟 기기는 다른 의료기기 회사들의 고가형 보청기와 동등히 어깨를 나란히 하기에는 그 격차가 존재합니다. 그러나 가성비 측면에서 거의 십분의 일 가격에 reasonable한 청력 회복에 도움이 된다는 측면에서 에어팟 보청기는 여전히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또한 애플 기업은 아이폰, 아이패드 또는 에어팟을 통해 소비자들이 단 오 분 만에 간단한 청력 테스트까지 진행할 수 있게 배려하는 등 여러가지 청력 측정 및 예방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 지원을 계획 중입니다. 참고로 애플 자체 시장조사에 따르면 미국 성인의 팔십 퍼센트가 지난 오 년 동안 청력 검사를 안 받은 것으로 종합 분석됩니다. 건강관리 업계에서는 이번 애플 기업의 행보에 우선 긍정적 신호를 부여하는데요. 그 이유는 청력이 우리의 건강 개선 전반에 큰 임팩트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청력 손실을 최소한으로 줄이기만 해도 우울증, 인지저하, 사회적 고립 등 사회 부정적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는 종합 분석입니다. 물론 애플 기업이 단지 국민들의 건강 향상을 위해서만 십 년 넘은 리서치 기간 동안 사업 자금을 투자할 리 없겠죠. 기업 이윤을 창출해야 하는 상장 기업답게 에어팟 보청기 기술력이 가져다줄 매력적 사업성 때문일 것입니다. 애플은 지난해 약 팔천만 개 이상의 헤드폰 에어팟을 포함한 earwear를 판매한 것으로 집계됩니다. 비록 이들 중 에어팟 세일즈가 몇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는지는 밝히고 있지 않겠으나 애플의 웨어러블 사업 부문이죠. 애플 헤드폰, 애플워치, 에어팟이 포함된 애플 웨어러블 사업 부문은 연간 사백억 달러 비즈니스로 성장했으며 이러한 매출 규모는 넷플릭스와 스타벅스 같은 글로벌 유명 블루칩 기업들의 연매출에 버금가는 수준입니다. 만일 저희 부모님께서 아마존 등 이커머스 웹사이트에서 듣도 보도 못한 보청기를 이십만 원에 구입하신다면 양팔 벌려서 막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이십오만 원짜리 애플 에어팟 프로 투를 보청기 대체로 구입하신다면 두 개를 사서 선물해드릴 계획입니다. 바로 애플이라는 기업 브랜드가 증명하는 신뢰성 때문이겠죠.
에어팟을 구입하신 부모님께서는 손주들과 카카오 채팅도 하실 수 있고 짐에서 운동하시면서 좋아하시는 음악도 들으시겠죠. 그러다가 내친 김에 애플워치까지 구입하셔서 청력에서부터 심장박동수, 수면 리듬 등등 건강관리형 웨어러블 스마트 기기로 애플 제품들을 하나하나 구입, 구입하실 텐데요. 참고로 저희 부모님을 포함한 시니어 그룹은 과거 애플 기업이 주력했던 주요 소비자층이 아니라는 점에서 이번 에어팟 보청기 출시는 실로 헬스케어 업계 내 큰 파장을 가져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일 세대 애플워치가 처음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시점은 지난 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사일입니다. 당시 애플 주가는 한 주당 삼십일 달러, 그리고 구 년이 지난 현재 애플의 주가는 육백오십팔 퍼센트 상승한 한 주당 이백삼십오 달러. 일 세대의 에어팟이 첫 데뷔한 시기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삼일, 당시 애플 주가는 한 주당 이십구 달러, 그리고 팔 년이 지난 현재 애플의 주가는 칠백십 퍼센트 상승한 한 주당 이백삼십오 달러. 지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제 막 시작된 에어팟 보청기 시장 이벤트는 앞으로 애플 기업 가치 언락에 얼마나 큰 긍정적 임팩트를 초래하게 될지 현재 시장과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된 시장 분위기입니다. 이상으로 스마트폰 기기 업계를 제압한 후 현재 헬스케어 건강관리 시장으로 기업 포지셔닝하고 있는 애플 기업 이벤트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